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헤움입니다. 내일도 클릭해 주세요. 자, 오늘 메린이백서 뭐부터 해야 할까? 현질을 꼭 해야 하나? 현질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질을 하고 싶어서 패키지나 이런 상점에 갔어요. 상점에 가면 제일 먼저 보이는 이미지가 이런 보석들이죠. 보석. 다른 게임들은 보통 이렇게 보석들을 바로 구매하는데 메이플 스토리는 보석을 바로 구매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흑우예요, 흑우. 그럼 어떻게 현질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가? 일단 우리가 현질을 왜 할까요? 현질을 왜 할까? 현질을 하는 이유는 결국 좋은 장비템을 맞추고 혹은 좋은 외형템, 이쁜 외형템을 맞추려고 현질을 하는 건데, 결국 현질을 해도 그런 아이템들은 게임 내에 있는 이런 거래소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코디, 장비 뭐 이런데 거래소에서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말은 뭐냐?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려면 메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현질을 해서 메소를 어떻게 구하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궁금할 거야. 자, 메이플 스토리는 다른 게임이랑 다르게 예를 들어서 리니지 같은 경우에는 캐시를 충전해서 뭐 카드, 변신 카드를 뽑는다든지 아이템 상자를 뽑아서 뽑기를 하는데, 메이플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뽑기 상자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 뽑기 상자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구하는 거는 엄청 비효율적이고 그냥 캐시를 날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캐시를 날려버리는 거예요. 물론 뭐 지갑이 두둑하신 지갑전사 형님들은 이걸로 해도 상관은 없겠죠. 그냥 제 영상 안 보고 현질 막 해도 돼요, 그냥. 자, 그래서 가장 일단 캐시를 먼저 충전을 해야겠죠. 캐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캐시 충전하는 방법은 누구나 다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알 수 없어요. 바로 크리스탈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고 패키지라고 해서 특별 상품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지금 월정액 패키지라고 있습니다. 소비에 들어가서 월정액 패키지라고 있는데, 지금 제가 컴퓨터 화면이라서 화면이 안 보이는데 5,000원짜리 상품부터 33,000원, 55,000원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자마자 캐시를 일정 부분 지급을 하고 매일 320개씩 캐시를 이렇게 크리스탈을 주는 그런 월정액 패키지를 1순위로 추천드리고, 월정액 패키지를 구매했는데도 더 현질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성장 패키지를 구매하면 됩니다. 성장 패키지. 지금 저는 이번 달에 구매해서 안 뜨는데 이 소비라는 칸 밑에 성장이라고 떠요. 성장. 그래서 성장을 눌러서 성장 패키지를 지르면 각각 이제 성장 패키지가 세 단계가 있는데 33,000원짜리랑 22,000원짜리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월정액 패키지 하나, 성장 패키지 뭐 한 개를 사도 되고 세 개를 다 사도 되고, 최소한 월정액 패키지 한 개 정도는 저는 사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크리스탈을 받았는데 이 크리스탈로 뭘 하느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애플이랑 원더베리 펫을 뽑는 거예요. 얘들을 뽑아서 나오는 아이템을 가지고 거래소에서 메소화 시킨 다음에 그 메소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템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왜 골드애플과 위습의 원더베리를 하냐? 만약에 보물상자를 했는데 똥템이 나왔어요. 똥템이 나오면 그대로 캐시를 버리는 건데, 골드애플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본전은 합니다. 400 크리스탈을 쓰면 1억을 먹어요. 평균적으로 1억을 먹을 때도 있고 1억을 넘게 먹을 때도 있고 못 먹을 때도 있는데, 안전하게 평균적으로 1억을 먹기 때문에 골드애플을 가장 1순위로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추천드리는 게 위습의 원더베리. 요것도 약간 도박성은 있지만 저는 이거 뽑았을 때 이득을 매번 봤었습니다. 그래서 골드애플이랑 원더베리랑 어떻게 하는지는 화면 위에 카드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 가끔씩 확성기로 메소를 판다고 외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확성기를 보면은 스카니아 서버 기준으로 억당 2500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억당 2500이면 상당히 비싸고, 이렇게 게임 내에서 거래를 하는 경우에 사기가 많기 때문에 저는 메소 거래를 원치 않아요. 메소 거래하는 방식도 그 사람에게 뭔가 대가를 주고 대신 내가 거래소에 사고 싶은 만큼의 금액에 메소를, 아이템을 올리면 그걸 사는 형태인데, 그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10억을 샀다고 치면 수수료로 1억이 나갑니다. 10%가 나가요. 그럼 결국 10억을 사는 게 아니라 9억을 사는 거기 때문에 사기 위험성도 있고 수수료도 있어서 저는 메소를 바로 사는 거는 권해드리지 않고, 크리스탈을 아까 월정액이나 성장 패키지를 구매해서 골드애플이나 위습의 원더베리, 가끔씩 로얄 스타일 같은 것도 나오는데 그런 걸 사서 그걸 다시 메소화 시켜서 그 메소를 가지고 거래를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 현질을 꼭 해야 하나, 현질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현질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5만원 정도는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아예 현질을 안 하면 레벨이 뭐 120, 140이 넘어갔을 때 계속 주워먹는 템으로만 사냥을 하다 보면 그냥 그저 그런 캐릭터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소과금 유저들 중에서도 좀 센 캐릭터로 하고 싶으면 뭐 레벨 100이나 120제 유니크 정도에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템 정도는 맞출 수 있다고 보고, 그 이상 되는 뭐 140, 160 둘둘 세트나 더 나아가서는 마라벨 아이템까지 뭐 바라본다, 이런 사람들은 소과금으로는 솔직히 힘들고 어느 정도 과금을 해야 되지만, 나는 뭐 100, 120 정도의 유니크템으로 만족을 한다 라고 하면은 저는 월정액 정도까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꼭 안 해도 되지만. 자, 이렇게 해서 메린이백서 5개 시리즈 모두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종료할 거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메이플 모바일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